십대강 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어, 성산읍 삼달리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 성산읍은 제주도에서 어, 제주 제이 공항 혹은 제이, 제주신공항으로 해가지고 어, 가장 큰 어, 이슈를 몰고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지역은 삼달리인데요. 어, 이 삼달리는 성산읍 내에 속해 있으면서 신공항 부지 근처에 있어서 어, 정부에서 도 차원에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금 묶어놓은 지역입니다. 어, 성산신공항이 이루어질 경우에 어, 이제 주변 지가 같은 것들이 좀 폭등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정부에서 투자 혹은 투기를 막는 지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본 토지를 어, 개요부터 설명드리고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목은 임야이고요. 어, 용도지역상 계획관리지역으로 구백칠십삼 평에 천 평이 조금 안 되는 토지입니다. 토지 보시는 것처럼 현재 무밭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무는 다 수확을 하고 밭을 한번 트랙터로 이렇게 어, 로터리 다 쳐놓은 모양으로 보입니다. 어, 토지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평평하고요. 어, 토질도 좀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토지하고 옆에 토지들의 경계는 이렇게 돌담으로 되어 있는데 어, 토지가 관리가 굉장히 좀 잘 되어 있고 옆에 밭하고 좀 이렇게 구분이 된다라고 보이는 어, 형태입니다. 토지가 보면 도로부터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본 토지는 기본적으로 맹지입니다. 맹지인데 도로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적상, 그러니까 서류상으로는 어, 이 토지가 접한 도로는 없으나 이게 바로 실제로 와서 봤을 때는 현황도로라고 하죠. 진짜 어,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이 현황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 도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도로의 상태도 상당히 좀 좋은 편입니다. 보시면 이제 콘크리트 도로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차선 도로까지 쭉 포장이 되어 있어서 뭐 이 승용차, 뭐 화물차, 어, 한 오 톤 이상의 차량들도 충분히 들어와서 여기 토지로 진입이 가능한 모양새입니다. 토지의 어, 어떤 지목상 접해 있는 도로가 없다 보니까 토지 가격은 아주 좋은 가격에 나왔습니다. 이 지역 자체가 토지가 이제 신공항 관련 이슈로 가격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현재 토지 평당 삼십만 원입니다. 평당 삼십만 원. 어, 이 삼십만 원 정도면 사실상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닌 지역에서라도 그냥 농사지을 목적으로만 사용했을 때는 어, 나쁘지 않은 금액으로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어, 도로에서 토지를 이렇게 이어가는 것을 보여드리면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곳이 토지 입구고요. 이제 토지 바로 앞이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높이가 완만합니다. 그래서 뭐 차량들이나 사람들도 이렇게 통행이 좀 쉽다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콘크리트 도로가 있고 이 콘크리트 도로는 앞에 밭들의 소유인 부분인데요. 어, 현재 여기는 지목상 도로가 아니고 이 아파트의 일부이기 때문에 지목상 전이며 소유권자는 개인들입니다. 한 세 개 필지 정도의 소유권자들이 여기를 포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이 도로를 거치면 이 차선 도로까지 가는 데는 약 한 일, 분 정도? 이 정도면 충분하겠습니다. 어, 삼달리 마을과 가깝고요. 성산읍 혹은 이제, 어, 성읍리 마을, 성읍리 민속마을과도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토지 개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서 영상 오늘 종료하도록 할 텐데요. 어, 성산읍의 어, 삼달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구백칠십삼 평에 천 평이 조금 안 되는 토지이고요. 평당 삼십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이 나왔습니다. 이 금액의 이유는, 어, 서류상 접한 도로가 없고 당장으로서는 건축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현황도로가 이렇게 있고 차량도 다니기 좀 편한 도로다. 어, 그래서 장점이 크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어, 지목상 임야이며, 어, 계획관리 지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성산읍 신공항 관련해서, 어, 개발 관련 투자나 투기 같은 것들이 성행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부에서는, 어, 폭등의 우려가 있어서 현재 이 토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음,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종료하고요. 이제 마침 이 차선 도로가 나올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저기 도로 꼬깔콘 보이시죠? 제가 지금 배수로 공사 중으로 보이는데요. 이 차선 도로까지 와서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